영상이 오지게 오글거려요. 아 뜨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창모. 아 뜨거. 오늘만큼은 창모예요. 창모님의 널 지워.
갈피라는 것에 난 어린.
아 뜨거. 요새 들어 진짜 너무 근데 이게 음원이
좋은 거예요. 안 나와가지고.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내 머릿속에서 널 지워야만 할 것 같아. 아 뜨거. 이런 컨셉을 한번 잡고 아 지금 뭐하고 있으려나? 아 뜨거.
아, 끝났다.
아 여러분들 제 목소리 들리세요? 들리면 제 앞으로 좀 모여주시겠어요? 아 뜨거. 아니면 아니고 저 노래하기 전에 고민 하나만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감사합니다. 제가 꼭 잊어야만 하는 여자가 있는데요. 요새 머릿속에 자꾸 떠올라가지고 너무 힘드네요. 아 뜨거. 닉네임이 뭔가요 여러분들? 창모 맞고요. 그녀를 잊어야 하기 때문에 창모의 널 지워야해 라는 노래 불러드릴게요. 아시겠죠? 대답 좀 해주세요.
네네네네.
뭐하고 있는지 진짜 궁금하다. <laughs> 비록 우리가 연락하면 안 되는 인연이었지만 너가 만약에 내 노래를 듣는다면 하나만 알아줬으면 좋겠어. 내가 너 잊으려고 진짜 노력해볼게. 그러니까 너로 잘 살아. 내가 네 놈이었다면 그렇진 않지만 우린 마시러 갔을 거야. 덕수엘리파 이놈을 환영했을 거야. 동네 새끼들이 네 옆에 있는 거야. 곧 서울까지 먹을 프린스 있어. 널 사줄 충분한 사임새. 나 널 가진 놈은 가장 친한 나의 작은 동네에서 그런 감정은 다 부시돼. 셔플을 추며 고파너라는 푸시케 맘 너의 가슴 이런 솔직한 나의 맘 네가 잔사할 때까지도 모를걸. 2am 노래 나의 약과 빙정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아. 내 놈 빈정 내 놈을 배신하지 않아. 우정을 지켜 질라 다 그거 낚시네 난 놈들뿐이 나의 맹세 서로 충성 개완한 그런 사이고 이런 점 있단 새끼들과 다른 멋진 차이점인 걸 더 정명 Stay fly like 3 6 feet 멋진 의미야 Stay fly like 3 6 feet 허락할 필요하는 것에 난 너를 미야. Oh fuck I want you my honey you can I gotta make it right. 근데 뭐 혼자 너를 떠올린다 내 꿈 As you calling me baby oh fuck I want you my honey you can I gotta make it right. 근데 뭐 혼자 너를 또 <laughs> Calling me baby 난 널 지워야 해. 진짜 지워야 돼 머릿속에서. 그래 난 널 지워야 해. Yeah. Yeah. 우린 달라야만 해. 마치 베이폴로 덕소 현대 아반떼 압구정의 롤로 허나 우린 어울려 피아노와 첼로 엑조티와 나인티스 보드카와 젤로 허나 반대 돼야 해. 마치 난과 북한 우리 둘이 붙음 올려 헌지 풍파 날 보자마자 피는 내 심장을 주파 너는 급기는 스페러 나랑 너무 누사 내 니놈이라면은 멋진 헤이로 에 맞춰 너랑 아니야 데이로 아 yeah. 너와 미국으로 피해 너와 결혼은 이성을 그럼 안 될까? 그래 병신 같은 그 망상도 됐어. 아 일어날 용서해. 사랑이라는 것 앞에서 돈을 패. 내 심장 하나 이건 어벤져스보다 세. 아이언맨의 검 일치백천 말하게 너 damn dealers. 나 네 남자가 더 중요해 baby. 우린 돼야 하지 못해 squad 마치 AZ. 야 그러니까 여기서 다 풀어놓고 끝내자. Yeah, like a car, got a fucking problem. Oh, fuck, I want you, my heart, you can, I gotta make it right. 근데 멈춘다, 너를 떠올린다, 내 꿈. As you calling me, baby, oh, fuck, I want you, my heart, you can, I gotta make it right. 근데 멈춘다, 너를 떠올린다, 내 꿈. As you calling me, baby, 나 널 지워야 해. 오, 그래 나 널 지워야 해. 아 뜨거. 감사합니다. 아 뜨거.
67.2.
아 67점 뭐야? 감사합니다. 67점. 아 뜨거. 이 정도 부르면 그녀를 잊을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네. Oh, fuck, I want you my heart, you can, I gotta make it right. 근데 멈춘다 너를 떠올린다 내 꿈. As you calling me baby, oh, fuck, I want you my heart, you can, I gotta make it right. 근데 멈춘다 너를 또.